이 유튜브에도 지금 보면은 이제 많은 영상들이 나오고 있어요. 무릎 운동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렇게 나오는데 어 제가 봤을 때 이거 자칫 잘못하면 무릎을 오히려 더 나쁘게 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섞여 있는 경우가 있어요. 오늘 제가 준비한 네 가지 방법은 아주 안전하면서도 효율적으로. 네, 안녕하세요. 박정호 한의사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무릎에 도움되는 운동 네 가지 방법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이 유튜브에도 지금 보면은 이제 많은 영상들이 나오고 있어요. 무릎 운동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렇게 나오는데 어 제가 봤을 때 이거 자칫 잘못하면 무릎을 오히려 더 나쁘게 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섞여 있는 경우가 있어요. 대퇴사두근, 우리가 무릎뼈 앞쪽에 있는 근육인데 여기를 강화를 하다 보면은 적절히 했을 때는 당연히 무릎의 안전성을 좀 높여줄 수는 있지만 자칫 잘못해서 좀 무게가 좀 더 부하되거나 과로했을 경우에는 오히려 무릎 연골에 더 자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네 가지 방법은 아주 안전하면서도 효율적으로 둔근을 강화해주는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는요, clamshell 운동이라고 해요. Clamshell. Clamshell이라는 거는 이제 조개, 조개 형상을 얘기하는 운동인데요. 어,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양 다리 사이에 밴드를 이렇게 넣었죠. 시중에 파는 탄력 밴드를 이용하셔도 되는데, 이분은 이제 누워서 어, 이렇게 양쪽 다리를 벌려주는 운동을 했는데요. 우리가 그냥 편하게 의자에, 사무실이나 집에 있는 의자에 약간 등을 기대고 살짝 이렇게 고관절을 조금 핀 상태에서 탄력 밴드를 끼시고 핀 상태에서 다리를 벌려주셔도 충분히 대둔근의 운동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둔근을 강화해주고 무릎을 튼튼하게 해주는데 첫 번째 운동으로 제가 추천드리는 게 바로 clamshell 운동이에요. 무릎을 직접적으로 강화하는 것보단 이렇게 엉덩이 둔근을 강화하는 네 가지 운동을 말씀드릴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브릿지라고 우리가 흔히 아는 동작이죠. 예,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리고 엉덩이를 들어 올리는 운동인데, 지금 여기는 이제 한쪽 다리만 들어 올렸어요. 한쪽 다리는 펴고 한쪽 다리를 이용해서 오른쪽 엉덩이에 수축을 일으키는 운동인데, 이게 만약 버겁다면 양 다리를 다 댄 상태에서 엉덩이를 들어 올리면서 엉덩이 근육에 힘이 들어가는지를 관찰하시면 거기에 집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브릿지 운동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예, 굴곡한 무릎 형태에서 킥을 하는 동작인데 제가 그냥 쉽게 굴곡 킥 운동이라고 할게요. 엎드려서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예, 다리 뒤를 이렇게 뒤로 차 올려서 예, 우측 엉덩이 근육을 강화해주는 동작입니다. 예, 엎드린 상태에서 오른쪽 엉덩이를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들어 올려서 우측 엉덩이 근육에 힘이 들어가는지를 관찰하면서 올리는 겁니다. 당연히 양쪽 다 하시는 게 좋겠죠. 마지막으로 네 번, 네 번째 운동은요, 어, 이거는 이제 그림 준비하지 않았고 기립으로 킥을 동작하는 겁니다. 기립 킥 운동인데요. 우리가 서서 예, 벽을 붙잡거나 서서 엉덩이를 예, 운동을 하는데 다리 뒤를 한쪽을 바깥쪽으로 차주는 겁니다. 다리를 뒤로 이렇게 바깥쪽으로. 그래서 오른 다리 같은 경우는 다섯 시 방향으로 차주고 왼쪽 다리 같은 경우에는 일곱 시 방향으로 차주시면 되겠죠. 그때 손으로 엉덩이에 손을 대고서 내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는지 둔근에 제대로 힘이 들어가고 있는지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 번 운동당 다 이제 열다섯 번 정도를 기준으로 해서 열다섯 번 하고 좀 쉬었다가 반대편을 또 열다섯 번을 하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익숙해지시면 뭐 삼십 번 정도 연속으로 해도 됩니다. 자, 다 동작이 어렵지 않고 쉽게 엉덩이만 강화할 수 있는 운동이니까 헬스장 가서 막 무겁게 하중을 줘서 하는 운동은 또 이제 무릎 통증 있는 분들은 어렵잖아요. 이런 운동 돈도 안 들고 그렇게 딱히 위험하거나 어렵지도 않은 이런 네 가지 운동을 통해서 엉덩이 근육을 강화하신다면 무릎이 필시 좋아지실 겁니다. 제가 일전에 소개해드렸던 바른 걸음걸이가 무릎을 좋게 해주는데 도움이 된다는 영상이 있었는데요. 거기서 엉덩이 근육이 내회전을 막아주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다고 했는데 이 네 가지 운동이 무릎 통증을 예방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